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구독, 좋아요, 댓글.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22,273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에 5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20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샬롬, 나랏밥 주방장 김시원 목사입니다. 언제든지 꺼내 먹을 수 있는 나랏밥으로 든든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꺼내 먹어요. <clears throat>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교회 가서 예배하는 것일까요? 세례 받으면 되나요? 묵상만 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나를 위해 생명을 버리시고 구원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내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으니 나의 생명과 재산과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의 시작이죠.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하실 때 이집트 땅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죠. 그럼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뭔지 기억하시나요? 바로 장자, 즉 첫째 아들의 죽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어린 양의 피를 문틀에 바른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죽음의 재앙이 임하지 않습니다. 넘어가죠. Pass over 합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은 그들의 맏아들 대신 어린 양이 죽음을 맞이하고 새 생명을 얻게 된 것이죠. 원래는 그들도 이집트 사람들처럼 죽임을 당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유만으로 죽임을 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지 대략 1년이 지난 시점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세요. 태어난 지 한 달 이상 된 맏아들의 수를 세라고요. 그렇게 이스라엘의 대표를 상징하는 맏아들의 수를 세니 22,273명이었죠. 야, 그럼 이 많은 인원을 다 하나님께 드려줘야만 했을까요? 아니에요. 그 전에 태어난 지 한 달 이상 된 레위 남자가 모두 22,000명이었잖아요. 레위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것이기에 그들이 이스라엘의 첫째 아들을 대신했고, 레위 사람의 수에서 맏아들의 수를 뺀 나머지 인원, 즉 273명에 대해서는 한 명당 5세겔을 내라고 하십니다. 그때 당시 노예 한 명에 해당하는 값이 5세겔이었으니 273명을 곱하면 모두 1365세겔을 지불해야만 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깨닫는 지혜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구원에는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생명값을 지불하셨으니 내 생명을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물질을 허락하셨으니 그것의 11조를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우리에게 시간을 주셨으니 시간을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이 좋아하고 가치 있다 여기는 일에는 몸과 시간과 물질을 아까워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는 굉장히 인색한 모습이 참 많습니다. 계산기 따다닥 두들겨가며 손해를 따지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공짜인 것은 맞지만 그 은혜를 싸구려로 여기고 당연하다 여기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구원의 가치를 훼손하는 잘못된 신앙임이 틀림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가를 치릅시다. 나에게 인생 2회차를 허락하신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드립시다. 생각과 마음과 은사와 시간과 몸과 물질을 하나님 나라 위에 사용합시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주님께 무엇을 드리겠습니까? 말씀을 배우고 전합시다.
소망 없는 내 삶에 새 생명 허락하신 날 향한 주님의 은혜, 놀라운 주님의 사랑, 삶의 문제 힘겨워 눈물만 드릴 때도 날 안아주시는 주님, 한없는 주님의 사랑 나 찬양하네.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삶의 문제 힘겨워 눈물만 흘릴 때도 날 안아주시는 주님, 한없는 주님의 사랑 나 찬양하네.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내 삶 드리리.